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여러분, 저희 유튜브 방송을 많이 보셨겠지만 오늘은 좀 독특한 콘텐츠로 여러분께 다가가려고 합니다. 배호 TV 특집 화가는 무엇으로 사는가? 서양화가 김수영의 남기고 싶은 이야기.
뭐 번듯하다고 지가 뭐 폼내면서 남기고 싶은 이야기. 그래, 한 인생이 70평생 살아온 이야기, 그 중에서 그림을 그리면서 왜 살았는가, 왜 남들처럼 번듯하게 못 살고 그림을 그리면서 가난한 예술가로 살아왔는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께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글쎄 화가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여러분? 뭐 우아하다, 고상하다, 예술적이다, 춥고 배고프다. <laughs> 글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춥고 배고프다. 한마디로 가난하다는 이야기죠. 뭐 옛나 지금이나 예술가로서 물론 금수저로 태어나가지고 궁중 미술가로 활약을 해가지고 임금님 초상화나 그리고 최고급 궁전에서 이렇게 그림을 그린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은 길바닥에서 잠을 자고 원두막이나 아니면 동네 마을 사랑방에서 아주 간단한 문인화를 그려주면서 밥을 얻어먹고 전국을 참 산야를 헤맨 가난한 화가들도 있습니다. 저는 어떠냐고요? 저 역시 뭐 흙수저입니다. 이 나이 되도록 한 3년 전에 제가 압구정동에서 전시회를 했는데 인생 70년 미술 예술 50년이란 타이틀을 전시회를 했습니다. 그때 물론 뭐 색이 좋은 남자, 색에 빠진 남자, 색에 미친 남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중간 타이틀을 하기도 했는데, 어쨌든 예술 50년 그 쉽지는 않겠죠. 여러분 글쎄 들어서 재미있을는지 모르지만 한 예술가의 인생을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예술이란 참 오묘한 겁니다. 그 옛날에는요, 그 카메라나 영상기기가 없었을 때 똑같이 그리면 아주 잘 그린다고 그렇게 이제 뭐 사실 계열의 그림을 좋아들 했죠. 그러다가 어느덧 시와 인생과 그 다음에 환상적인 세상이 가미되어야지만 진정한 예술로 또 승화를 받고, 또 예술의 진정한 뜻은 사실이 아닌 예술로 화폭에다가 쏟아 넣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게 예술가의 진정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모르는 이 형상을 찾아서 세상에 없던 모양을 찾아서 그 누구도 안 하던 색감으로다가 채색을 해가지고 캔버스 위에다가 자기 작품을 표현하는 게 화가죠. 물론 다른 예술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연주가를 제외하고는 창작의 그 고통이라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우선 일부로다가요, 어떻게 해서 예술가가 되었는가라는 것을 여러분께 한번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가지고 저녁 때거리를 사야지 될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것은 71년도, 1971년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50년이 넘었군요. 71년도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유화 이 세트를 사가지고 그 누구한테도 받질 않았어요, 교육을. 이 잡지에 나온 그림을 그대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랬더니 너무너무 잘 그렸다고 사람들이 그래요. 특히 그 그림을 모 방송국 아나운서가 우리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 아나운서도 수습 시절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71년도니까 51년 전, 50년 전이죠. 그 수습된 수습 아나운서가 내 그림을 갖다가 아나운서 실장한테 선물을 했답니다. 대단히 호평을 받았대요. 이야, 네가 이렇게 잘 그렸나? 이제 자기가 그렸다 그러면서 그 그림을 그 사람한테 보여줬어요. 엄청 감동을 하더래요. 근데 그러기 전에 그 아나운서가 내 그림을 갖고 얼마나 잘 그렸는지 자기가 그린 것처럼 선물하고 싶다고 나보고 달라고 그래서, 아, 그럼요. 주세요. 그 그림 그리는 사람 마음이 착하잖아요. 그래서 야, 나도 좀 하는구나. 물론 학교 다닐 때 충북 도지사상도 받고 그냥 교장상이나 학교 뒤에 옛날에 그림은 우리 솜씨, 우리들 솜씨 이래가지고 뒤에다 많이 붙이고 그랬잖아요. 어린 시절에. 근데 그건 단골이었죠. 그러는데 웬만한 사람, 웬만한 학생이면 누구든지 다 그 정도는 그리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학교에서 이제 장래 희망이 뭐냐 하고 물을 때 저는 어김없이 언제나 everyday <laughs> 화가가 되겠다 그랬습니다. 유명한 화가. 그 당시에 교과서에 플란다스의 개라는 게 나왔었습니다. 그 주인공이 이름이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자기 그림이 잘 그렸는지 앤트워프, 그 벨기에 지역의 앤트워프에 가까운데 그 소년이 아버지가 없고 그래가지고 우유 장사, 우유 배달을 하고 그러는데 이 전시회를 한다고 그래서 걔가 이제 그림을 제출을 했는데 돈 많은 집 애들이 좋은 상을 받고 자기는 그냥 이름 없는 그냥 입선 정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그 전시장 입구에서 영하 20도 되는데 그 강아지하고 같이 그림 감상하다가 얼어 죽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 내용이 엄청 감동스러워서 나하고 똑같은 흙수저로구나. 나도 그림이 좋은데 저렇게 흙수저로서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거? 글쎄, 내가 다른 사람들처럼 무슨 그 굉장한 그 과학적인 그걸 배워가지고 물리 화학이나 뭐 그런 거 배워서 과학자가 된다든가, 아니면 수학을 잘 해가지고 수학 선생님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종교적인 그런 그 신념이 많아가지고 목사님이나 신부님이 된다든가, 이런 생각은 그 당시 전혀 안 했어요. 오직 화가가 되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까? 그래서 그림을 열심히 그렸어요. 저는 솔직한 말로 당시에 이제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서울로 이사를 왔는데 시공관이라고 있었습니다. 지금 어딘가 하면 한국일보 한국은행 뒷골목, 그러니까 그 옛날 경남극장에서 한국은행 쪽으로 오다 보면 약간 언덕길이 있습니다. 그 오른쪽에 그 시공관이라고 있었는데, 지금으로 말한다면은 아마 당시로서는 그 미술관이 전혀 많지 않았어요. 전혀 없었습니다. 그 외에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시공관, 시의 전시장이에요. 지금 예술의 전당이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할까, 아니면 시립미술관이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할까. 그런 전시장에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바뀌니까 매주 갔습니다. 매주 가가지고 카메라도 없죠. 손으로다가 지금 요만한 저기 치부책, 그걸 갖다가 뭐라 그러나 하여튼 연필로 다 데생을 해가지고, 야, 저렇게 그리는구나, 저렇게 채색을 했구나, 저렇게 완성을 했구나, 저렇게 제작을 해서 남들에게 보여주는구나 하고 그림 공부를 했습니다. 혼자 공부를 했어요. 저는 미술에 관계되는 그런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혼자 습득했을 뿐이에요. 화가 김수영의 남기고 싶은 이야기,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떤 흙수저, 뭐 대개는 다 흙수저라고 얘기를 하죠, 사람들. 글쎄, 뭐 부잣집, 요즘 S기업이라든가 뭐 진짜 H기업이라든가 이런 정도의 아들이라면 무조건 다 금수저겠지만, 저는 요즘에도 그 초등학교 5학년 때 사라호라는 거를 겪었거든요. 사라호라고 그러면 여러분 아시는가 모르겠어요. 거의 태풍이 불었는데 9월달 추석을 며칠 앞두고서 세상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센 태풍이 불었어요. 그것도 남쪽, 옛날에는 남쪽만 그 태풍이 지나가는데 이거는 충북 지역, 대한민국 중간까지 싹 쓸어버렸어요. 들판에 있는 곡식이 전부 다 물에 잠겼으니까 뭐 그거 하나 없죠. 우리 집도 지붕이 날아가 가지고요. 방에 비가 줄줄줄줄 했어요. 이만큼 무릎까지, 초등학교 5학년짜리 무릎까지 방에 물이 찼었어요. 장독에 된장 고추장 다 깨져가지고 마당에 된장 간장이 다 쏟아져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화장실이 한 20m를 날아갔어요. 옛날 화장실은 뭐 참 안 좋죠. 헛개비고 그냥 얼기설기 만들어 놓는데 그 화장실이 훅 날아갔어요. 화장실이 <laughs> 없었어요. 뚜껑이 없으니까 그냥 남이 보는 앞에서 화장실을 화장 가야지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나라에서 받은 게 밀가루 한 포대 겨우, 소금 3대인가, 그리고 석유 한 말, 석유 한 말이 아니에요. 대병, 큰 대병 있잖아요. 그 정도로 그 수재민에 대한 보상을 받았는데 그렇게 가난하게 자랐어요. 더군다나 시련도 없이. 우리 엄마가 쌀 장사를 해가지고 살았었는데 수채화 도구를 사달래도 수채화를 안 사줬어요. 돈이 없다고. 그래서 저는 미술 시간이 되면 가장 괴로웠어요. 왜? 다른 친구들은 수채화하고 붓을 가져오는데 크레용은 있었어요. 12개짜리. 남들은 좀 있는 애들은 24개짜리 이 크레파스를 했는데 저는 크레용을 사가지고 그랬어요. 그래도 항상 제일 잘 그렸어요. 친구들이 야, 대상 좀 떠줄래? 본 대상이라고는 안 그랬어요. 본 좀 떠줄래? 그러면 이제 본 떠주고 나서 도화지 한 장 받고, 야, 요거 색칠 좀 해줄래? 이래가지고 크레용 빌려가지고 그렸는데도 항상 그림을 제일 잘 그렸어요. 자, 그렇게 흙수저로 태어났는데 지금도 이상하게 그 당시가 10살 정도밖에 더 됐겠어요? 10살이었는데 70이 됐는데 아직도 그 집이 꿈에 나옵니다. 그제도 또 그 집에 대한 꿈이 나왔었는데 화장실, 그 화장실이 아마 트라우마로 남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 가난에 대해서는 몸에 배었을 정도예요. 화가가 하면은 춥고 배고프다는 거를 몰랐어요. 그림 하나 팔면은 피카소처럼 떼부자가 된다는 것도 몰랐고, 그냥 내가 그림을 잘 그려서 그림이 좋아서 그림 그리는 사람이 되고 싶었을 뿐이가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그렇게 자라고 이렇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어느 날 직장을 그만두고 누가 얘기하기를 그림을 그려서 수출회사에 들어가면은 공무원 월급의 3배를 받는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당시 제가 71년도에 그림 그리는 회사에서, 그거 가기 전에 내가 다니던 직장에서 얼마를 받았는가 하면 55,000원을 받았어요. 월급을. 그러는데 그 소문 듣기로 20만원 내지 30만원까지 번다는 회사를 누구한테 얘기 들었어요. 자, 5만원 받는 사람이 30만원 받는 데는 눈이 확 뒤집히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돈을 더 받는데 왜? 세상에 쇠가 빠지게 해도 한 달에 돼지고기 한두 번 사 먹기 참 어려운 형편이고 옷 하나 양복 하나 제대로 못 사 입었을 정도예요. 그러니 돈에 포원이 진 게 사실 아니겠습니까? 화가가 아무리 그림이 좋다 그래도 돈을 벌어야죠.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직장에서 사표를 던지고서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구로공단에 제3공단에 물어물어 한국 아메리아 주식회사라는 그런 회사로 들어갔습니다. 그 가기 전에 사실은 작은 회사에서 그림을 그렸었어요. 저 홍제동에 있는 IRDC라는 회사에서 그림을 그렸었는데 그것도 수출회사예요. 근데 거기는 그림이 고급 그림이에요. 굉장히 그림이 아주 섬세하고 또 미술적인 터치가 강하고 예술적인 분위기가 아주 세련된 그림을 그렸어요. 근데 그런 그림을 그리려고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그 그림 감독 선생님에게, 과장 선생님에게 체크를 하려면은 그림 하나 이틀 3일 그려야지 돼요. 그거 그 제작비를 그렇게 많이 못 받아요. 근데 그림 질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작품 숫자가 많이 나오는 그림을 그려야지만 수입이 많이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월급제가 아니에요. 그림을 하나하나 그려서 그 하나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게 그 당시에 미술 수출 회사의 그 기본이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물어 수출공단 3공단 26번 버스를 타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가서 시험을 봤는데 꽃을 그리라고 그러더라고요. 저 무슨 그림을 그렸느냐고 묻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내 미리 정보를 알았어요. 풍경 그리는 것보다 꽃 그림 그리는 게 수입이 잘 나온다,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나도 참 똑똑해, 그 방면에서는. 그런데 그 그림을 그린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꽃 그림을 많이 안 그려봤거든요. IRDC에서는 좀 괜찮은 명화 위주로 다 그림을 그렸는데, 명화는요 덧칠을 수없이 해가지고서 색이 돋보이게 하는 그런 참 그 그림이었는데 좀 저급한 그림, 싼 그림, 대중들이 좋아하는 그림, 또 미국에 있는 서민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야지만 미국으로 수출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꽃 그림이 비교적 쉽다고 그래가지고 거기는 아주 명화처럼 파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미리 정보를 알아가지고 아주 싸고 쉽게 빨리 나오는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가지고 자, 대상을 6호짜리를 하나 주면서 요거 똑같이 한번 그려봐라 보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뭐 1시간 안에 다 그랬어요, 6호짜리를. 그랬더니 부장님이 오더니 됐어, 잘 그리네, 내일부터 출근해. 아, 그리고 뭐 주민등록하고 또 저기 뭐 이력서 간단한 거 하나 써가지고 와라 그러더라고요. 야, 나도 놀랐어요. 그렇게 시험이 쉽고 뭘 잘 그렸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수출산업공단 구로공단에 1972년도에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합격해가지고 그 회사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자, 서양 화가 김수영의 남기고 싶은 이야기 그 세 번째입니다. 자, 구로공단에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그 당시에 가장 참 산업화를 이루면서 60년대, 70년대에는 참 박정희 정권이었지만 산업화를 이루어 가지고 국민소득이 100불에서 겨우 이제 이 모든 이 수출이 시작이 되고, 또 대한민국이 작은 용이라고 그래가지고 사룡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서민들이 살 수 있게끔 보리밥이라도 좀 제대로 한 끼를 굶지 말고 먹자라는 주의로 나와가지고 새마을 운동도 하고 뭐 이렇게 수출이 이 최고의 지상 목표를 삼았던 그런 시절입니다. 그래서 한 150명이 되는 회사에 들어갔는데 150명 중에 그 중에 한 반이 화가예요. 그 나머지는 또 일부라고 그래가지고 티셔츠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생산 일과가 이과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있었고, 우리는 그래도 캔버스에다 정식으로 유화 그림을 그리는 그런 회사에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꽃 그림만 주더라고요. 그래서 꽃 그림 중에서도 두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하나는 페인팅 나이프, 아이고, 이게 이제 페인팅 나이프인데요. 요걸로다가 이제 그림을 그리는 게 있고, 또 이제 나머지는 이제 붓으로 그리는 그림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페인팅 나이프는 진짜 테크닉이 필요한 그림이에요. 뭐 5초 안에 장미꽃이 하나 나와요. 근데 붓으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5초 안에 노란 장미, 하얀 장미, 붉은 장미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아주 기교가 있는 아주 그 고도의 테크닉이 있는 그런 그림이죠. 그래서 그 회사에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는데 붓터치의 꽃, 이게 이제 내 주특기예요. 풍경을 그린 사람도 있고 또 건물 그림만, 그러니까 파리의 뒷골목 아니면 몽마르트르 같은 거, 아니면 파리의 그 개선문 있는데 이 거리 풍경 이런 거를 그린 거리 풍경 그린 사람 있고, 파도 그림 그린 사람 있고, 샌덤이라고 그래가지고 해변 그림만 그린 사람 있고, 다 각기 파트가 달랐었어요. 그래서 저는 꽃 그림만 주는 그림 주로 그렸어요. 그림 그리는 데 있어서 꽃 그림이 색채가 다양하죠. 우선 꽃이 화려하니까, 그 다음에 붓만 잘 놀린다면 순식간에 그림을 그려요. 거기에서는 어떤 스타일로 그림을 그리는가 하면은 소재를 하나 주잖아요. 그럼 그 소재를 거의 한 30장을 그려요. 5에 7 그림 사이즈, 사진 사이즈 5에 7 아시죠? 그 다음에 8에 10, 8x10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12에 16, 그거는 6호 정도 돼요. 16에 20, 또 20에 24, 24에 36, 24에 48, 이렇게 7가지 사이즈로 다 해가지고 5에 7은 20장, 8에 10도 20장, 또 12에 16, 뭐 몇 장, 몇 장, 몇 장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가지 소재를 거의 한 40장을 그려요. 똑같은 거를. 그러니까 쉽죠. 왜냐면은, 한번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는 더 쉽고 세 번째는 더 쉬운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숫자가 빨리 나와. 그래가지고 제가 또 눈썰미가 있잖아요. 또 손재주가 또 있잖아요. 그 다음에 머리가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관청에서 받던 월급 55,000원 받던 월급을 거기서 첫 달에 얼마를 받았는 거야? 98,000원 받았어요. 거의 곱빼기를 받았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우리 집에 가져갔더니 우리 형님하고 어머니가 깜짝 놀래. 이건 네가 번 건 틀림없냐? 한 달에 이만큼을 벌었어? 이야, 우리 어머니가 너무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글쎄 정육점에 가가지고 소고기를 사와가지고 날 막 해주는데 기가 막히게 기분이 뜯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저는요, 이재 능력, 돈을 모으는 능력, 그 다음에 재벌이 되는 능력, 부자가 되는 능력이 없어요. 그거를 웬만한 사람 같으면은 적어도 20대 초반이었으면은 그 돈을 갖다가 반만 어머니를 주고 반은 내가 통장에다 집어넣던가, 아니면 반을 몰래 꼬불 쳐가지고 요거밖에 못 받았습니다 하고 얘기했으면 됐을 텐데, 그래가지고 차곡차곡 먹고 그걸 이자에 이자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재산을 불릴 생각을 않고 무조건 봉투째로 어머니를 다 갖다 줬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는 거지 뭐. 보나마나 그 당시에 평균 월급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한 회사에서 월급이 가장 많은 회사가 포항제철이고 그 다음에 그 한국 아메리아 주식회사라는 곳이었었어요. 그 신동아라는 잡지에 나왔었어요. 한국 수출산업공단의 이모저모 이래가지고 한국 아메리아 주식회사의 그 직원들이 평균 월급이 포항제철 다음으로 많다고 그랬었어요. 대한민국에서. 왜냐하면은 그 고도의 이 기술이 필요한, 고도의 예술이 필요한 화가들이 미술 작품을 그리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는 미국인 감독관이 나와 있었습니다. 론 테일러라는 사람이었었어요. 네, 이름도 기억합니다. 50년 전이라도. 그 사람이 와가지고 샘플을 가져옵니다. 그 샘플은 유럽이나 홍콩에서 샘플을 그리게 해가지고 그걸 한국에 가져와서 그거하고 똑같이 그려서 가져 나가는 거예요. 미국으로 수출하는 거였습니다. 당시 미국에서 그림 수입하는 거에 70%를 한국인 화가들이 제작을 해서 보냈었어요. 김인회라는 사장님이 그 머리가 좋았었어요. 당시 그분은 수출에 무슨 회사 대기업에 근무했었는데 그 그림 수출로 해서 돈을 굉장히 벌었어요. 어쨌든 한국 아메리아 주식회사에서 2년 가까이 제가 근무를 하다가 군대를 갔어요. 군대를 가가지고 제대했죠. 34개월 열흘 1234 4180 050 병과 뭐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뭐 아는 분은 알 겁니다. 050 병과. 그래서 거의 34개월 열흘을 하고 제대를 하고서요. 제가 화실을 차리고서 수출회사를 차렸어요. 통도 크지. 그래서 네 번째 이야기 곧 이어가겠습니다.